그래서 내가 왔잖아. 양현빈이 공주아를 바라보며 던진 이 한마디, 여러분 이게 무슨 뜻인지 아시나요? 단순한 업무 복귀가 아니었습니다. 양현빈은 공주아를 위해 한국에 돌아온 거였어요. 이 두 사람의 이야기를 제대로 이해하려면 어린 시절로 거슬러 올라가야 합니다. 양현빈은 어릴 때 아르헨티나로 유학을 떠났는데요. 그 전에 온정시장에서 한 소녀를 만났었습니다. 바로 공주아였어요. 양현빈에게 공주아는 첫사랑이었습니다. 어린 마음에 깊이 새겨진 그 감정을 양현빈은 수십 년이 지난 지금까지도 간직하고 있었던 거예요. 그런데 여기서 충격적인 게 뭐냐면요. 공주아는 양현빈을 전혀 기억하지 못한다는 겁니다. 양현빈이 누군지도 모르고 어린 시절 만났던 그 소년이 바로 눈앞에 있는 이 남자라는 사실조차 모르고 있어요. 양현빈만 일방적으로 기억하고 일방적으로 마음을 품고 있었던 거죠. 이게 얼마나 가슴 아픈 상황인지 아시겠어요? 양현빈은 첫사랑을 찾아서 돌아왔는데 정작 그 첫사랑은 자기를 알아보지도 못하는 겁니다. 근데 여기서 문제가 생겼습니다. 공주아와 양현빈의 첫 만남이 최악이었어요. 공주아가 어딘가 높은 곳에 있었는데 양현빈이 이걸 보고 죽으려는 거예요? 라고 물어본 거예요. 공주아 입장에서는 황당하죠. 내가 왜 죽어요? 라고 소리쳤는데 양현빈이 갑자기 이리 나와요. 잡아줄 테니까라면서 손을 내밀었습니다. 공주아는 기가 막혔어요. 나랑 손을 왜 잡냐고요. 그런데 양현빈이 여기서 한술 더 뜬 겁니다. 뜬금없이 나랑 사귀어요라고 말해버렸어요. 공주아 반응이 어땠냐면요. 아, 진상이네 진짜. 완전 황당해했습니다. 이게 끝이 아니었어요. 공주아는 태양그룹 패션사업부에서 일하는 디자이너입니다. 의대를 나왔지만 엄마의 바람대로 의사가 되는 걸 거부하고 자기 꿈인 패션 디자이너의 길을 선택한 거예요. 특채로 입사해서 초고속 승진으로 팀장까지 올라갔는데 어느 날 사고가 터지면서 위기에 몰리게 됩니다. 그리고 새로 부임한 총괄이사 밑으로 발령을 받게 되는데요. 그 총괄이사가 누구였냐면요. 바로 양현빈이었습니다. 공주아 입장에서 생각해 보세요. 처음 만났을 때 자기를 죽으려는 사람 취급하고 갑자기 사귀자고 하고 회사에서 스토커처럼 따라다니는 것 같은 남자가 알고 보니 자기 직속 상관이 된 거예요. 공주아는 양현빈을 변태 스토커, 성추행범이라고까지 불렀습니다.
당신 성추행범이야. 라고 소리쳤을 정도였어요. 근데 진짜 충격적인 건 따로 있었습니다. 회사 동료가 양현빈에게 물었어요. 공주아 씨랑 무슨 사이야? 공주아는 바로 대답했습니다. 원수 집안. 그런데 양현빈의 대답은 달랐어요. 첫사랑. 양현빈은 공주아가 자기 첫사랑이라는 걸 당당하게 인정했습니다. 숨기지도 않았어요. 그리고 양현빈은 두 집안이 원수라는 사실도 이미 알고 있었습니다. 황보예수가 뭐 양가 집안이 원수라도 돼? 라고 물었을 때 양현빈이 뭐라고 했냐면요. 응, 상극이야 상극. 여러분, 이게 무슨 상황인지 아시겠어요? 양현빈은 모든 걸 알고 있었습니다. 공주아가 누군지, 두 집안이 원수라는 것, 그리고 이 사랑이 절대 쉽지 않을 거라는 것까지. 그런데도 양현빈은 한국에 돌아왔어요. 공주아를 위해서요. 그래서 내가 왔잖아. 이 대사의 무게가 느껴지시나요? 양현빈은 원수 집안의 딸이 첫사랑인 걸 알면서도 역대급 피바람이 불 걸 알면서도 그냥 포기할 수가 없었던 겁니다. 하지만 공주아의 반응은 냉담했어요. 끔찍한 원수예요라고 선을 그었습니다. 양현빈을 스토커 취급하고 원수 집안이라는 이유로 거리를 뒀어요. 그런데 여기서 반전이 있습니다. 공주아도 양현빈에게 점점 마음이 흔들리기 시작한다는 거예요. 싫다고 말하면서도 자꾸 눈이 가고 화를 내면서도 양현빈의 말 한마디에 신경이 쓰이고 이 감정이 뭔지 공주아 본인도 혼란스러워하게 됩니다. 원수 집안의 남자를 좋아하게 되면 어떻게 되는 걸까요? 가족들이 알게 되면? 특히 공주아의 할머니 나선애가 알게 되면요. 나선애는 이미 절대 안 돼 라고 외쳤습니다. 공주아와 양현빈의 관계를 절대 허락하지 않겠다는 거예요. 현대판 로미오와 줄리엣. 두 사람의 사랑은 시작부터 불가능해 보입니다. 하지만 양현빈은 포기하지 않아요. 시작했는데 끝을 봐야죠라고 말했거든요. 첫사랑을 위해 모든 것을 걸 각오가 되어 있는 겁니다. 공주아는 이 남자의 진심을 언제 알게 될까요? 그리고 자신도 양현빈을 어린 시절에 만났었다는 사실을 언제 기억해내게 될까요? 이 다음이 진짜 궁금해집니다. 30년 전의 악몽이 재현되는 걸 막아야죠. 나선애가 이렇게 말했습니다.
30년 전에 도대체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이 드라마의 모든 갈등은 30년 전 그날 밤으로 거슬러 올라갑니다. 공명정대 한의원과 양지바른 한의원. 온정시장에서 서로 마주보고 있는 이 두 병원은 유명한 원수 집안입니다. 사소한 일로도 매일같이 싸우고 얼굴만 봐도 욕이 나오는 사이예요. 그런데 이 두 집안이 왜 이렇게까지 사이가 나빠졌을까요? 양현빈이 그 비밀을 밝혔습니다. 우리 할머니랑 공주아 씨 할아버지랑. 황보예수가 물었어요. 두 분이 눈 맞아서 도망이라도 가셨어? 황보예수가 충격을 받았습니다. 대박? 그렇습니다. 30년 전 양선출의 아내 구인옥과 나선애의 남편 공기철이 눈이 맞아서 도망을 갔습니다. 두 사람이 함께 사라져버린 거예요. 이게 얼마나 충격적인 사건인지 생각해 보세요. 양선출은 아내에게 버림받았습니다. 나선애는 남편에게 버림받았고요. 그것도 서로의 배우자가 눈이 맞아서 함께 도망간 거예요. 이보다 더 치욕적인 일이 있을까요? 근데 여기서 이상한 점이 있습니다. 공기철과 구인옥은 도대체 왜 도망을 간 걸까요? 단순히 사랑에 빠져서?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었던 걸까요? 30년이 지났는데 두 사람은 지금 어디에 있는 걸까요? 살아있기는 한 걸까요? 이 드라마에서 가장 큰 미스터리입니다. 양선출을 한번 볼게요. 양지바른 한의원 원장이자 가부장적인 성격의 소유자입니다. 그런데 이 양선출에게는 죄책감이 있어요. 자신의 가부장적인 성격 때문에 아내가 떠났다고 생각하는 겁니다. 그래서 양선출은 며느리 차세리에게 유독 애정을 드러냅니다. 아내에게 제대로 해주지 못한 걸 며느리에게라도 해주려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속내가 있는 걸까요? 나선애도 마찬가지입니다. 남편 공기철이 30년 전에 가출했는데 나선애는 시댁의 핍박 속에서도 그 집안의 대소사를 혼자 감당해 왔어요. 바쁜 며느리를 대신해서 집안 살림을 꾸리고 손주들을 키웠습니다. 얼마나 힘들었을까요? 그런데 더 충격적인 게 있습니다. 양동익이 한성미를 짝사랑했었다는 사실이에요. 양현빈이 직접 말했습니다. 우리 아버지는 공주아 씨 어머니를 짝사랑했었고, 이 말을 들은 공정한이 뭐라고 했냐면요. 후레자식이 진짜.
왜 공정한은 이렇게 화를 낸 걸까요? 원수 아들이 자기 아내의 과거 짝사랑 얘기를 꺼낸 게 그렇게 화가 났던 걸까요? 아니면 아직도 양동익이 한성미에 대한 마음이 남아있는 걸까요? 여기서 또 하나의 의문이 생깁니다. 양동익과 한성미, 공정한. 이 세 사람 사이에 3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양동익이 한성미를 짝사랑했는데 한성미는 공정한과 결혼했습니다. 단순한 삼각관계였을까요? 아니면 여기에도 뭔가 숨겨진 사연이 있는 걸까요? 공정한과 한성미 사이에도 문제가 있습니다. 공정한이 갑자기 그러니까 이혼하자 라고 말했어요. 공주아가 놀라서 물었습니다. 진짜 바람났어? 한성미가 급하게 부정했어요. 아니라고. 부부 사이에 이혼 얘기가 나오고 바람 의혹까지. 이게 30년 전 사건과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 공정한은 왜 갑자기 이혼을 말한 걸까요? 그리고 가장 궁금한 건요. 공기철과 구인옥은 지금 어디에 있을까요? 30년 전에 함께 도망간 두 사람. 그동안 어디서 뭘 하고 있었던 걸까요? 혹시 다시 나타나게 되는 걸까요? 만약 두 사람이 다시 나타난다면 두 집안에 어떤 파장이 일어날까요? 30년 전의 악몽이 재현되는 걸 막아야죠. 나선애가 이렇게 말했었습니다. 악몽이 재현된다는 게 무슨 뜻일까요? 공기철과 구인옥이 돌아온다는 뜻일까요? 아니면 30년 전과 비슷한 일이 또 벌어진다는 뜻일까요? 공주아와 양현빈의 사랑도 결국 30년 전 사건과 연결되어 있습니다. 할아버지 세대에서 시작된 비극이 손주 세대까지 이어지고 있는 거예요. 원수 집안의 자녀들이 사랑에 빠지는 것. 이게 30년 전 사건의 반복일까요? 아니면 그 사건을 치유할 기회일까요? 한 가지 확실한 건요. 30년 전 사건의 진실이 밝혀지면 모든 게 뒤집어진다는 겁니다. 지금까지 알려진 이야기가 전부가 아닐 수도 있어요. 공기철과 구인옥이 정말 눈이 맞아서 도망간 걸까요? 아니면 뭔가 다른 사정이 있었던 걸까요? 이 30년 묵은 비밀이 언제, 어떻게 밝혀질지, 그리고 그 진실이 두 집안에 어떤 영향을 미칠지, 앞으로의 전개가 정말 소름 돋을 것 같습니다. 너 죽고 나 죽자. 양동익이 공정한을 향해 소리쳤습니다. 공정한도 지지 않았어요. 야, 이 양아치. 두 사람은 서로를 향해 극한의 분노를 쏟아냈습니다.
공명정대한 의원과 양지바른 한 의원. 온정시장에서 마주보고 있는 이 두 병원의 갈등은 상상을 초월합니다. 단순히 사이가 안 좋은 정도가 아니에요. 진짜 원수입니다. 공정한은 양동익을 돈독 오른 속물이라고 불렀습니다. 양동익은 공정한을 정의로운 척하는 위선자라고 받아쳤어요. 서로에 대한 증오가 얼마나 깊은지 알 수 있는 대목입니다. 근데 여기서 끝이 아니었어요. 할머니 세대도 똑같습니다. 한의원 측에서 쌈짓돈 뜯어서 병원 리모델링하는 이 양아치 라고 소리쳤고, 병원 측에서는 착한 척 코스프레하다가 병원 말아먹을 판에 끝까지 정의로운 척하는 이 위선자야 라고 맞받아쳤습니다. 그러자 한의원 측 할머니가 뭐라고 했냐면요. 어디서 큰 똥개가 짖는 거 아니야? 여러분, 이 정도면 그냥 싫어하는 수준이 아니죠? 진짜 뼛속까지 미워하는 겁니다. 얼굴만 봐도 욕이 나오고 숨만 쉬어도 짜증이 나는 관계예요. 그런데 더 심각한 문제가 있습니다. 차세리의 존재입니다. 차세리는 양동익의 두 번째 아내예요. 미인 대회 출신으로 양동익의 결핍을 채워주면서 그를 존경받는 인물로 키워내려고 합니다. 그런데 차세리의 목표가 뭐냐면요. 반드시 온정에서 쫓아내고 만다. 차세리는 공주안의 가족을 온정에서 쫓아내려고 합니다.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단순히 원수 집안이라서? 아니면 뭔가 다른 이유가 있는 걸까요? 한성미와 차세리의 관계도 심상치 않습니다. 한성미가 차세리를 보자마자 이렇게 말했어요. 저 여기 한의원 양동익 두 번째 와이프 맞죠? 얼굴이 좀 바뀌어서 못 알아봤네요. 시술하셨나 보다, 그쵸? 상당히 도발적인 말이었습니다. 차세리가 어떻게 받아쳤냐면요. 아, 재수 없어. 차세리도 지지 않았어요. 들으시라고 일부러 좀 크게 말했어요. 이 두 사람 사이에 뭔가 있습니다. 단순한 원수 집안의 갈등을 넘어서 개인적인 악감정이 느껴져요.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한성미와 차세리의 관계는 어떨까요? 한성미는 정신건강의학과 전문의로 쾌활하고 화끈하면서도 지성과 미모를 겸비한 인물입니다. 현실적인 판단력과 높은 자존감, 사회적 영향력까지 갖추고 있어요. 차세리가 이런 한성미를 어떻게 볼까요?
양동익이 과거에 한성미를 짝사랑했다는 사실을 차세리가 알고 있다면요? 차세리 입장에서 한성미는 단순한 원수 집안 사람이 아니라 자기 남편의 옛 짝사랑 상대인 거예요. 이게 차세리가 공주 아내를 더 미워하는 이유일 수도 있습니다. 갈등은 여기서 끝이 아닙니다. 상인회장 선거까지 터졌어요. 건물주가 세를 올리겠다고 압박하면서 상인들이 위기에 처했습니다. 세를 올리세요. 감당 못하면 나가게 돼 있습니다. 상인들이 분노했어요. 이런 고얀 자식이 진짜. 그래서 양동익이 단독 상인회장에 나섰어요. 근데 이때 공정한이 나중에 선거 출마에 나섰습니다. 저요. 제가 상인회장 나갑니다. 양동익이 공정한을 얕보며 물었어요. 감당하실 수 있겠습니까? 공정한의 대답이 압권이었습니다. 쫄리냐? 쫄리면 돼지시던가. 공정한의 성격이 제대로 드러나는 장면이에요. 당차고 거침없고 누구 앞에서도 기죽지 않는 성격. 그런데 이 상인회장 선거가 두 집안 갈등에 불을 지피게 됩니다. 공정한이 상인회장에 출마하면 양지바른 한 의원 측에서 가만히 있을까요? 차세리가 반드시 쫓아내고 만다고 했는데 공정한이 상인회장이 되면 차세리의 계획은 어떻게 되는 걸까요? 여기에 경찰까지 개입합니다. 안녕하십니까? 소음 관련 민원 신고가 접수돼서 경찰이 찾아왔어요. 차세리가 황당해했습니다. 아니 대체 누가 신고를 해요? 두 집안이 싸우다가 신고를 당한 거예요. 그것도 한두 번이 아닌 것 같습니다. 양동숙도 대체 누가 신고를 해요? 아오 라고 소리쳤거든요. 일상적으로 싸우고 일상적으로 신고당하는 관계인 겁니다. 한성미가 결국 터뜨렸습니다. 어차피 이판사판이야. 이 말이 무슨 뜻일까요? 더 이상 참지 않겠다는 걸까요? 아니면 뭔가 결정적인 행동을 하겠다는 걸까요? 공정한도 각오를 다진 것 같습니다. 쫄리냐? 라고 말했고 하나, 둘, 셋 을 외치며 뭔가를 시작하려 했어요. 두 집안의 갈등은 이제 임계점에 도달한 것 같습니다. 30년 동안 쌓인 원한이 폭발 직전이에요. 누군가 역대급 피바람이 불지도 모르겠네요 라고 했는데 이게 단순한 과장이 아닐 수도 있습니다.
이 두 집안은 과연 화해할 수 있을까요? 아니면 영원히 원수로 남게 될까요? 그리고 이 갈등 속에서 공주아와 양현빈의 사랑은 어떻게 될까요? 모든 게 얽히고 설켜서 도저히 답이 안 보이는 상황입니다. 이 가족에게 필요한 솔루션은 뭘까요? 사랑을 처방해드립니다. 드라마 제목이 왜 사랑을 처방해드립니다인지 이제 이해가 되시죠? 30년 동안 쌓인 원한, 가족 간의 갈등, 불가능해 보이는 사랑. 이 모든 문제의 해답이 결국 사랑이라는 거예요. 이 드라마는 패밀리 메이크업 드라마입니다. 여기서 메이크업은 화장이 아니에요. 화해하다, 관계를 회복하다라는 뜻입니다. 가족이 갈등과 상처를 겪은 뒤에 화해하고 다시 관계를 회복하는 이야기인 거죠. 그럼 이 드라마에서 기대되는 포인트들을 정리해 볼게요. 첫 번째, 공주아와 양현빈의 로맨스입니다. 원수 집안의 남녀가 사랑에 빠지는 현대판 로미오와 줄리엣 이야기예요. 양현빈은 이미 공주아가 첫사랑이라는 걸 당당하게 인정했습니다. 첫사랑이라고 말했고, 그래서 내가 왔잖아라고 했어요. 모든 걸 알면서도 포기하지 않는 남자입니다. 반면 공주아는 아직 양현빈의 정체를 모릅니다. 어린 시절 만났던 그 소년이 바로 눈앞에 이 남자라는 걸 모르고 있어요. 스토커 취급하고 변태 취급하고 원수 집안이라고 선을 긋고 있죠. 이 두 사람이 어떻게 서로의 마음을 확인하게 될까요? 공주아는 언제 양현빈을 기억해낼까요? 그리고 원수 집안이라는 벽을 어떻게 넘게 될까요? 두 번째, 30년 전 사건의 진실입니다. 구인옥과 공기철이 눈이 맞아서 도망갔다고 알려져 있지만 이게 진짜 전부일까요? 30년이라는 시간 동안 감춰진 진실이 있을 수 있어요. 두 사람이 왜 도망갔는지, 지금 어디에 있는지, 혹시 다시 나타나게 되는 건지, 30년 전의 악몽이 재현되는 걸 막아야죠. 라는 대사가 있었잖아요. 이게 무슨 뜻인지 아직 밝혀지지 않았습니다. 악몽의 재현이 뭘 의미하는 걸까요? 이 비밀이 밝혀지는 순간 모든 게 뒤집어질 겁니다. 지금까지 원수로 지내온 두 집안의 관계가 완전히 달라질 수도 있어요. 세 번째, 부모 세대의 복잡한 관계입니다.
양동익이 한성미를 짝사랑했었다는 떡밥이 터졌잖아요. 그런데 한성미는 공정한과 결혼했습니다. 양동익은 지금 차세리와 재혼한 상태고요. 이 네 사람 사이에 30년 전에 무슨 일이 있었던 걸까요? 양동익의 짝사랑은 어떻게 끝났던 걸까요? 공정한과 한성미는 어떻게 만나서 결혼하게 됐을까요? 그리고 현재 공정한과 한성미 사이에 이혼 얘기가 나왔습니다. 바람 의혹까지 있고요. 이게 30년 전 사건과 연결되어 있는 걸까요? 네 번째, 차세리의 계획입니다. 차세리는 반드시 온정에서 쫓아내고 만다 고 했습니다. 공주안의 가족을 온정에서 쫓아내려는 계획을 세우고 있는 거예요. 왜 이렇게까지 하는 걸까요? 차세리는 미인대회 출신으로 양동익의 결핍을 채워주며 그를 존경받는 인물로 키워내려 합니다. 양동익은 속물적 심성의 애정 결핍과 열등감이 있고 인정 욕구가 강해요. 시의원의 꿈까지 가지고 있습니다. 차세리가 양동익의 야망을 이용해서 뭔가를 꾸미고 있는 걸까요? 아니면 차세리 본인의 목적이 따로 있는 걸까요? 다섯 번째, 서브 커플 공우재와 양은빈입니다. 공우재는 공주아의 남동생으로 의대를 졸업했지만 의사국가시험에 2년째 낙방하고 있어요. 잘생기고 다정한 박애주의자이지만 자책감과 압박 속에 흔들리고 있습니다. 양은빈은 양현빈의 여동생으로 인플루언서라고 말하지만 실상은 백수예요. 새엄마 차세리에게 감정하는 걸 낙으로 삼고 있고요. 양은빈이 공우재를 좋아합니다. 하지만 공우재는 양은빈을 계속 거절해요. 양은빈은 반복된 거절과 그 이유를 알게 되면서 점차 흑화한다고 합니다. 양은빈의 흑화가 어디까지 갈까요? 공우재는 왜 양은빈을 거절하는 걸까요? 이 두 사람의 관계가 공주아와 양현빈의 관계에 어떤 영향을 미칠까요? 여섯 번째, 황보혜수의 존재입니다. 황보혜수는 태양그룹 외동딸이자 전략기획본부 부사장입니다. 유학 시절 인연을 맺은 양현빈을 총괄이사로 영입한 인물이에요. 황보혜수와 양현빈 사이에는 어떤 관계가 있을까요? 단순한 사업적 관계일까요? 아니면 황보혜수도 양현빈에게 마음이 있는 걸까요? 만약 그렇다면 공주아와의 삼각관계가 형성될 수도 있습니다. 이렇게 보면 이 드라마는 단순한 로맨스가 아닙니다. 30년 묵은 가족의 비밀, 세대를 넘어 이어지는 갈등과 사랑, 복수와 야망, 그리고 화해와 치유.
이 모든 게 얽혀있는 대하 드라마예요. 앞날을 위해 두 집안의 악연을 이제는 끊어내야겠죠. 결국 이 드라마의 핵심은 화해입니다. 30년 동안 원수로 지내온 두 집안이 어떻게 화해하게 될까요? 공주아와 양현빈의 사랑이 그 열쇠가 될까요? 시작했는데 끝을 봐야죠. 죽여버려야지. 아직은 화해보다 갈등이 더 거세 보입니다. 하지만 결국에는 사랑이 모든 걸 치유하게 되겠죠. 그 과정이 얼마나 험난할지, 어떤 반전이 기다리고 있을지. 1월 31일 토요일 저녁 8시 KBS2 주말 드라마 사랑을 처방해드립니다. 첫 방송입니다. 앞으로 어떤 이야기가 펼쳐질지 정말 궁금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눌러주시면 새로운 소식 빠르게 전해드리겠습니다. 알림 설정까지 해두시면 새 영상 올라올 때 바로 확인하실 수 있어요. 다음 영상에서 또 만나요.